아, 손 아파. 씨.
야삼이라 안 된다고.
잘 지킨 했는데 이 새삼 생활관이 왕궁이었다는 <laughs> 걸 느낍니다. 정말. 어떻게 저기서 세 명이 잡니까? 아, 잔인합니다 이거 정말.
야, 진짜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서 세 명 어떻게 자냐? 지금 일단 답이 안 나옵니다. 이거 어떻게 여기서 세 명이 잡니까? 여기 한 명, 두 명, 한 명은 도대체 어디서 자야 됩니까?
나 지금 발가락이 지금 어떤 사람이 내 발가락에 못질하는 것 같아.
아, 진짜 춥다. 장난 아니다.
일어서 앉아. 일어서 앉아. 추우니까 그냥 몸이 안 움직여지지, 그치? 일어서 앉아. 일어서 땀 나게 해줄게, 앉아. 땀 나게 해줄까?
지금 이제 교육 마치고 텐트로 복귀하는데, 텐트로 복귀하면은 점호 준비하듯이 인원 파악만 할 거야. 근데 그때 이제 핫팩 그리고 물티슈를 나눠줄 거야. 이해됐습니까?
진짜 나 팔이 얼었어.
한동이라고 한동이?
다 얼었어. 다 얼었어. 그냥 하는 거야. 해야 돼.
아, 자다가 심장마비로 죽는 거 아니야?
걱정 마. 너 말고도 많이 잤으니까.
예, 알겠습니다.
심장마비로 죽을 일 없어.
예, 알겠습니다.
실려간 애도 한 명도 없습니까?
없어. 지금부터 취침 들어간다. 자신 소총도 전부 다 자신의 텐트로 갖고 들어가. 알겠습니까?
나 침대 들어가고 싶다고. 나 침대 들어가고 싶다고.
집 생각이요? 이게 안 나겠습니까? <laughs> 집 생각이 이래 여기서 이래. 아유.
어떻게 넣어야지? 아, 절대 못합니다. 다시 한번 안 합니다. 진짜 하라고 하면. 아, 이렇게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훈련 중에서.
정말 미친 듯이 먹는다 우리.